오늘은 1월 26일 성 디모테오와 성 티토 주교 기념일이면서 호주에서는 오스트레일리안 데이를 국경일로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은 그래서 루카복음 10장 1절에서 9절이 본디 연중 3주간 수요일이고 오스트레일리안 데이 때 호주에서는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9절 행복선언에 대해서 듣고 있습니다. 오늘 루카복음은 주님께서 제자 72명을 지명하시고 파견하시기에 앞서서 둘씩 짝을 지어서 말씀하십니다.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 하고 청하여라. 가거라 하면서 마르코복음도 그렇지만 여러 가지 소위 얘기하는 지침을 주십니다. 돈주머니 넣어 여행보따리도 신발도 지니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마라. 이 집의 평화를 빌어라. 들어가거든. 그리고 같은 집에 머무르면서 주는 것을 먹고 마셔라. 이 집 저 집 옮겨 다니지 마라. 어떤 고을에 들어가든지 음식을 먹고 병자를 고쳐주고 하느님 나라가 여러분에게 가까이 왔다 하고 말하여라. 네, 어떻게 보면은 지침 중에서 긍정적인 것도 있지만 일종의 제자들이 거절해야 할 힘도 얘기합니다. 거절할 힘. 어떤 걸 거절할까요? 돈주머니 거절하고 여행 보따리도 거절하고 신발도 거절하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말라는 이런 부분까지 거절하는데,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거절의 힘이라는 차원에서 나누고자 합니다. 거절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우리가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기 싫은 일은 하지 않는다고 할 때, 특히 가족들 사이에서 또 가까운 사람들 사이에서 당신에게 어떤 죄책감을 느끼게 하려는 마음까지 들면서 거절하기가 쉽지 않죠. 하지만 우리는 종종 어떻게든 그것을 굴복할 수 있는, 매일 수 있는 부분에서는 해방돼야 됩니다. 바로 그 기꺼이 받아들일 수 없는 그 문제를 어떤 식으로든지 우리는 정직하게 거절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는 저항하는 게 아닙니다. 정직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런 점에서 진실을 따르는 것이 후회하지 않는 길이죠. 하지만 거절할 때는 항상 예의를 갖추어야 합니다.
절대 무례하지 않다는 것을 매우 현명하고 매우 명확하게 또 간단하게 미안하다는 말을 하면서도 거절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또 누군가 당신에게 무언가를 원하거나 어딘가로 가고 싶다고 또 가고 싶냐고 물었을 때 당신은 그 제안을 받고 싶지 않다면 그냥 아니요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냥 아니요라고 거절해서는 안 되고 이것은 저항으로 들리기 때문입니다. 바로 나에게 감사함을 표현해야 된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감사함을 상대에게 표현해야 된다는 말이죠. 따라서 감사합니다마는 저는 가지 않겠습니다 하는 이런 작은 디테일까지도 우리는 그분에게 전달돼야 됩니다. 제 경험에도 특히 한국 분들은 아니요라고 하는 말을 상당히 하기 어렵습니다. 저항으로 들리기 때문에, 무조건 반대로 들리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내 경험에 비춰볼 때 아니요라고 예를 갖추어서 정중하게 또 현명하게 말하는 것이 훨씬 건강에 좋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남의 탓이라고 생각하는 그곳에서 괴로움이 오지만 어쨌거나 모든 것이 내 스스로의 결정과 나 자신에게서 오직 나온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평화와 기쁨과 또 안정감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행동은 저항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존재 깊은 곳에서 진심과 진실을 토대로 올라올 때 행복하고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불평은 나 자신에게, 특히 생각과 마음, 그러한 에고에게 기분은 좋지만 몸에는 좋지 않다고 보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부분에서 거절의 힘, 돈주머니, 여행 보따리, 신발도 지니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마라, 거절해라. 아니요라는 말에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냥 저항이 아니죠. 억압을 없애고 나 자신에 대한 억압을 없애고 yes라는 그 세계에서 벗어나는 길입니다. 분명히 말합니다. 저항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정중해야 합니다. 정중하고 감사하게 거절하십시오. 그렇다면 무례치 않고 오히려 정직함을 그는 받아들일 겁니다. 오늘 오스트레일리아 데이에서 행복선언도 마찬가지입니다. 돈과 마음의 풍요, 어디를 택할 것이냐?
마태복음의 행복선언은 정말 현세 생활에 반대되는 현세 생활을 거절하는 그 힘에서 참 마음의 풍요로움, 삶의 풍요로움이 온다는 말씀이죠. 예할 것은 예하고 아니할 것은 아니오라는 예수님 말씀처럼 오늘 하루도 우리는 거절의 긍정적인 힘과 마음의 풍요로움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강독합니다. 감사합니다.